예, 안녕하십니까. 인포센스 TV 이장입니다. 오늘은 QM6 인테리어와 익스테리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익스테리어 한번 살펴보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점이 있습니다. QM6의 최대의 단점 중에 하나가 있어요. 그건 바로 에어컨 필터를 교체하기가 겁나게 힘이 듭니다. 어느 정도로 힘이 드냐? 여기 캐비넷 보이시죠? 조수석 캐비넷을 열면 보통 현대 기아 같은 경우는 그냥 캐비넷 열고 여기 잠금장치 풀어가지고 바로 에어컨 필터를 교체해서 집어넣기만 하면 됐었는데, QM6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캐비넷 열고 여기 밑에를 다 분해해서 뜯어내야 돼요. 완전 그냥 내장재를 다 뜯어 제껴가지고 그냥 분해를 싹 해버려야 됩니다. 이게 바로 르노 삼성 차량입니다. QM6 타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에어컨 필터 교체하다가 허리 디스크 걸린다는 걸. 그냥도 가는 게 아닙니다. 이게 그냥 이 안에 쭈그려 들어가 가지고 고개를 돌려 가지고 하나하나 다 뜯어내야 돼요. 이게 QM6의 최대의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에어컨 필터를 교체하기가 겁나게 힘이 듭니다. 안 그래도 이제 미세먼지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데 에어컨 필터를 교체하기가 힘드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러운 먼지를 좀 마실 수밖에 없는 거겠죠. 공기를. 여기까지만 좀 단점에 대해서 알아보고 본격적으로 익스테리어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QM6 정면입니다. 보시다시피 SM6를 SUV 버전으로 늘린 거예요. 여기 보시면 전면, 이제 램프, 전면 램프 이런 거 보면은 SM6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뒷부분, 이제 후미 램프도 후미등 같은 거 디자인을 보면은 전형적이에요. SM6를 그대로 갖다 붙여놨습니다. 그냥 위로 늘린 거예요. SUV 버전으로 재해석해서 디자인을 한 겁니다. 디자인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보더라도 약간 괴랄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평범하지도 않고 굉장히 조금 감각적으로 디자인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이제 테일 램프 같은 것도 멋있어요. 이런 게 디테일 같은 이런 디테일 좀 넣어주고 이런 것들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예, 나쁘지는 않아요. 그리고 전면부도 괜찮아요. 이쪽에 이렇게 헤드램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양을 넣어주고, 싸구려 같지 않습니다. 절대로. 이 크기는 산타페급인데 절대로 이렇게 싸구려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디테일을 굉장히 많이 살려줬거든요. 스타렉스 같은 거 보면 되게 단순하잖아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아, 돈 좀 들였구나 이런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옆태도 밋밋하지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모양을 줘가지고 정말 옆모습은 진짜 괜찮아요. 이 휠도 그렇고, 근데 휠이 살짝 꽃 모양인데 저는 이런 꽃 모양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모닝에 들어가는 그런 휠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쨌든 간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세련되고 멋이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소비자들로 하여금 좀 이목을 끌 수 있을 것 같아요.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그 인테리어 VR로 한번 보자면, 이제 기본형은 이제 그 저렴한 트림 같은 경우는 모니터가 안 들어가고 이렇게 버튼식이 들어갑니다. 이제 그 버튼식이 들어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버튼식을 선호하거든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버튼 하나하나가 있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아, 이게 무슨 버튼인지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그 미연의 실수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글씨가 다 적혀 있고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되니까 실수할 게 없죠. 근데 이제 터치식, 이 모니터, 이제 모니터 옵션을 넣게 되면은 터치식으로 바뀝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바꿔주려고 하려다 보면은 계속 눌러줘야 돼. 여기 눌렀다가 저기 들어갔다 복잡합니다. 버튼식에 비해서 굉장히 복잡하고 이 모니터가 먹통이 된다거나 터치가 씹히는 경우, 그러면 이제 아주 골머리를 썩이는 거죠. 조작할 때도 이 모니터를 바라보면서 계속 조작을 해야 되니까 좀 불편합니다. 이 버튼식에 비해서. 이 버튼식 같은 경우는 그냥 한번 슬쩍 보고 누르면 되는데 이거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콕 제대로 찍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물론 이 버튼이 크긴 한데 그래도 바로 이제 다이렉트가 아니라 이제 건너 건너서 이렇게 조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핸드폰 보듯이 그렇게 집중을 해야지만 조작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대형 모니터를 넣어주는 것도 좋긴 한데 조금 더 버튼을 추가적으로 달아줬으면 하는 그런 아쉬운 바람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계기판도 굉장히 멋있어요. 세련되고 싸구려 계기판이 아닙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 부분도 이렇게 먼지 타지 말라고 뚜껑이 캡이 씌워져 있죠. 이게 그 컵홀더 같은데 이 캡이 씌워져 있습니다. 컵홀더 같은 데가 청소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세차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정말 까다롭습니다. 손가락으로 청소해줘야 되거든요. 물티슈 같은 걸로. 근데 이렇게 뚜껑이 있으니까 먼지가 덜 들어가죠. 이런 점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팔걸이, 저는 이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싸구려틱한 이런 플라스틱이 왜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없는 이만 못합니다. 없는 이만 못하고, 이게 약간 이전 세대 인테리어의 특징이죠. 이전 세대는 이렇게 세로형으로 공조 이 송풍구를 이렇게 세로형으로 달아놨습니다. 이게 좀 지난 트렌드예요. 지금은 가로로 보일 듯 말 듯하게 길게. 테슬라 보면 알죠. 요새 테슬라 보면은 송풍구가 보이지도 않습니다. 이 가로로 길게 안쪽에다가 숨겨놨거든요. 요새는 송풍구를 최대한 작고 가로로 배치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건 조금 진한 인테리어입니다. 그리고 버튼식 핸들도 나쁘진 않아요. 디자인이. 계기판 괜찮은데요? 계기판이 상당히 괜찮네요. 네, 그렇게 돼 있고, 여기 2열 공조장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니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니터 옵션 넣게 되면 계기판도 달라지죠. 계기판도 약간 디지털식으로 이렇게 바뀌는데 아날로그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바뀝니다. 바뀌고 모니터 이렇게 나오고, 약간 시트도 좀 더 고급지죠. 이게 아무래도 좀 비싼 트림이다 보니까 시트도 이런 식으로 가죽으로 덧대놨습니다. 그리고 몰딩 같은 거, 이 몰딩 같은 것도 이 싸구려 트림에 비해서 훨씬 고급지죠. 훨씬 고급집니다. 좀 싸구려 트림보다 좀 비싼 게 인테리어 디자인은 훨씬 낫죠. 시트도 이런 식이고, 가죽으로 좀 많이 덧칠해 놓고 약간 좀 고급감을 좀 더 추가를 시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시에나 브라운, 우드 그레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별 크게 차이점은 못 느끼겠어요. 모니터 버튼식하고 계기판 좀 다르고 몰딩하고 시트가 좀 달라졌다는 거, 이렇게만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는. 그리고 이렇게 뒷좌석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살펴보고, 익스테리어 좀 사진 좀 구경 좀 하다 가겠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멋있어요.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이런 게 바로 유럽풍, 약간 유럽풍 느낌의 그런 느낌이 나요. 이 약간 중국풍하고 약간 인도풍 그런 특유의 그런 냄새가 나는 차량들이 있는데 이거는 중국 냄새도 안 나고 인도 냄새도 안 나요. 확실하게 약간 유럽 디자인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얼핏 보면 여기 폭스바겐 티구안 같은 느낌도 나요. 살짝. 그리고 익스테리어를 좀 더 살펴보자면 자신감 넘치는 프론트 스타일로 주변을 압도하는 존재감. 굉장히 세련되고 멋있죠. 디테일을 많이 살려놨습니다. 그리고 C자 형태의 LED 주간 주행등. 이렇게 해놨네요. 원피스 알루미늄 roof rack. 이음새가 없는 메탈릭 느낌의 알루미늄 roof rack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감한 매력의 리어 디자인. 저는 생각보다 그렇게 과감하다고 느껴지진 않거든요. 살짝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살짝 밋밋하기도 한 느낌이 들긴 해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기존의 디자인의 틀을 깼다. 이런 식으로 테일 램프를 디자인함으로써 기존에 그래도 정형화된 그런 디자인 공식을 깼다. 어떻게 보면 과감하긴 한 거죠. 아이덴티티를 완벽하게 확립을 시켰다. 이렇게 본인들도 이야기를 합니다. 인테리어를 조금 더 살펴보자면 2열 reclining. 이 reclining이 뭐냐? 이게 뒤를 제낄 수가 있다는 겁니다. 2열 reclining이 의자를 뒤로 제낄 수가 있다. 각도 조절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왜 이렇게 어려운 용어를 쓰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가 기존의 선루프보다는 좀 더 대형, 그러니까 넓은 그런 면적이 큰 선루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선루프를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은 지붕이 조금 낮아지고 차체 강성이 조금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는 선루프를 넣지는 않습니다. 별로 쓸 것 같지도 않고 개방감이 있어서 좋긴 한데 제 취향은 아니에요.
그리고 dual grip handle, 전통 SUV DNA를 잇는 그립 핸들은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와 만나 세련되게 진화했습니다. Dual grip handle, 이런 거를 소개했다는 거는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정말 할 말 없을 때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거를 갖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정말 소개할 게 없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개성 있는 부분을 부각시키려고 하는 거죠. 정말 얼마나 장점이 없으면 이런 것까지 이렇게 마케팅을 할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인테리어와 익스테리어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편의사양과 이제 안전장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조금 도움이 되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포센스 TV 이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